그 나라에 가는 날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정말 참 기쁨과 참 안식과 참 평안을 얻으면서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 사업하는 분들 주의 업으로 길러주시옵시고 아프신 분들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사랑의 손으로 기도하여서 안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 잘 머릿속에 잘 심어지고 마음속에도 잘 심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에 보면 예수께서 키가 자라가며 성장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에 의지해서 같이 증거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성장해야 됩니다. 커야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늘 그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성장입니다. 오늘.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 아이의 특징이 뭐냐면 잘 잘 먹습니다. 잘 먹어요.
목사님, 그 색깔 구분이 안 되는 색깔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이 색깔 괜찮아요?
검정색으로 하셔야죠.
예.
검정색.
아이 잘 먹는다. 아이는 잘 먹습니다. 얼마나 잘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래요. 보통 먹는 게 아니에요. 젖먹이 있죠, 젖먹이. 젖먹이 어린애 보면요. 먹고 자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그래요. 잘 먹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잘 놀아요. 잘 놀아요. 그리고 젖 먹으면 막 운동합니다. 운동한다. 아, 이게 운동하고 논다고 같으네요. 잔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해요. 그리고 어린아이는 잘 쉰다. 숨 쉬어요. 숨을 쉰다요. 숨이요. 영적도 맞아요. 영적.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잘 먹어야 돼요. 말씀을 잘 먹어야 됩니다. 이게 영적 아이예요. 성경 말씀을 잘 먹고, 그리고 잘 놀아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잘 교제해야 돼요. 그리고 전도해야 되고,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성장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성장하려면 우리가 잘 굴러가야 됩니다. 이게 수레바퀴입니다. 바퀴입니다. 바퀴. 이 축이 뭐냐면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 가는 대로 따릅니다. 이 마음이 아주 마음 가는 대로 우리가 사람의 몸이 움직입니다. 이 아주 축이 중요한데, 이 축에 마음에 이 마음이 마음 가운데에 내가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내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어도 예수님은 바깥에 있어요. 예수님은 뭐 예수님이 했으면 한 거야. 나는 나대로 사는 거야. 내가 기분 좋으면 교회 나가고, 기분 좋으면 뭐 헌금도 하고 왔지. 뭐 예수님 뭐 교회 나가면 됐지 뭐 가지고 교회 출석하면 됐지 뭐 가지고 뭐 예수님하고 뭐 상관없는 삶을 살아야지. 이게 이 사람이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이 사람은 예수님이 가운데 마음 중심에 있어요. 근데 내가 예수님 밑에서 고개를 숙이고 예수님 하십시오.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말씀이 그렇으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마음 중심의 의자입니다. 의자에 예수님이 여기 있고, 그리고 내가 여기 있어요. 예수를 믿긴 믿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데 내가 주인이었다가 주님이 내 밑에 있다가 필요한 대로 사는 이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 중에 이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사람. 예수님이 항상 마음 중심에 있어서 예수님이 하라고 하면 하는 그 마음이 예수님 마음으로 따라가야만이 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축이 있으면 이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중심으로 해서 내 삶이 어떻게 지내가야 되냐 하면 말씀을 잘 봐야 돼요. 성경 말씀을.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전도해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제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편식하면 불균형합니다. 편식하면 군것질하고 과자만 먹으면요, 이게 한쪽으로만 발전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씀만 많이 봐요. 말씀만 많이, 말씀을 많이 봐요. 말씀을. 그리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조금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로 해야 되겠네요. 세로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를 조금 하고 성경 공부만, 성경만 많이 팝니다. 그런 사람은 이 축이 이렇게 됩니다. 전도는 조금 하고 기도도 조금 하고 교제도 조금 하며 이게 덜커덩 덜컹해서 잘 굴러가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은 조금만 봐요. 근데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바퀴가 이렇게 축이 불균형에 있어서 잘 돌아가지 못해요. 그래서 덜커덩덜컹해서 망가지기 쉽고 상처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교제도 많이 하고 이 전도도 많이 하면 이 바퀴가 크잖아요. 크면 우리의 삶이 인생살이가 있어요. 인생에 이렇게 인생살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이 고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비가 있는데 우리가 막 수레바퀴로 막 끌고 인생을 올라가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그 시험의 구덩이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구덩이 있으면요, 이 바퀴가 조그만 하면, 바퀴가 이렇게 조그만 하면 기도도 조금 하고 전도도 조금 하고 성경도 조금 하면 이 바퀴가 여기에 딱 이 홈에 딱 파여져 가지고 위로 못 올라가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코 꼬여져 가지고 이렇게 backsliding 뒤로 내려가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크면, 바퀴가 이렇게 크면 이 여기에 있는 이 돌뿌리 이런 거를 극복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듣고 먼저 성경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듣고 읽고 그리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는요, 첫 번째 감사해야 됩니다. 제가 예를 드리겠습니다. 돈 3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3천만 원이 필요한데 시골의 아버지가 부자예요. 그래서 시골 아버지한테 3천만 원을 이제 얻으려고 이제 시골 가는 거예요. 돼지고기도 사고 소고기도 사고 아버지 속옷도 사고 어머니 속옷도 사고 해가지고 시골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딱 가서 아버지 저 왔습니다. 첫째 아들 왔습니다. 아버지 절 받으세요 하고서 저를 넙죽하고 아버지 제가 소고기 사왔습니다. 아버지 소고기 사왔습니다 하면서 제 아버지가 저 가르쳐줘서요. 제가 서울에서 잘 직장 잘 다닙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 아버지가 저한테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번째는요, 고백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이렇게 저를 공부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중보하는 거예요. 아버지, 제 동생 있죠? 막내 동생. 제 가리봉동 사는 애, 걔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만납니다. 걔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님이 시골에서만 잘 계시고 저는 제 동생, 막내 동생 잘, 제가 뭐 어떻게 사는가 잘 보고 있고요. 걔 챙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중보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간구하는 거예요. 뭐냐면 아버지, 제가 이번에요 사업을 잘 벌였어요. 아버지 3천만 원이 꼭 필요합니다. 아버지 주시면 제가 그거 참 고맙겠습니다 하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5번이요, 찬양하는 거예요. 아버지 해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이렇게 디딤돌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웬만한 아버지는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는요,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마태복음 16장 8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파가 있고 헌금이 있고 직분이 있고 출석과 봉사와 은사가 있고 갈등 해결이 있습니다. 교회는요, 모이는 교회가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모이는 교회가 있고 흩어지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내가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는 순간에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에 있는 곳이 교회고 여러분이 가정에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요. 예배가 모여서 예배도 드리지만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교회가 있어야 될 존재 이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는요, 전도하기 위해서요. 교회는 증거하기 위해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타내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교회는요, 교육과 훈련이 있어야 돼요. 훈련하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훈련받는 겁니다. 그리고 기능은 뭐냐면 예배가 있고 교제가 있고 교육, 선교, 봉사, 헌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지역교회가 있고 개인이 흩어지는 교회, 이것이 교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교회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곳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이게 지중해입니다. 여기가 로마고, 로마입니다. 여기가 로마. 성령이 여기서 로마로 직행을 했습니다. 로마로 가가지고 로마에서 313년에 국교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때 구교가 천주교 구교, 희랍 정교회, 콥트교, 아르메니아 교가 구교입니다. 그런데 이 310년에서 중세 암흑기를 시기에서 1592년에 네덜란드 화란이라는 도시 있습니다. 그래서 화란이 네덜란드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아, 성경이 이렇다더라. 성경에서 말하는 교의가 이런 거더라 하면서 네덜란드에서 문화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신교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감리교, 요한 웨슬리 감리교가 창시됐고, 그리고 장로교가 탄생됐고, 성결교, 그리고 침례교가 생성됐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이렇게 탄생됐는데, 그러면 구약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교회는 있었는가? 구약, 예수님 오시기 전에 신약 교회는요, 이스라엘 구약은 교회가 이스라엘 백성의 교회였고 성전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회당에서, 예수님도 회당에서 가르쳤어요. 회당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신약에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교회였지만 신약에는 교회가 교회였습니다. 성전이 뭐냐면 성도의 몸, 성도의 몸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회당은 뭐냐? 오늘날 예배당, 예배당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 몸이 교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은 바로 저희 교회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가 교회면, 이 몸이 교회이고 이 몸이 성전이면 우리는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경건 생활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누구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께 구원받았기 때문에 경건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신부이기 때문에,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 신부되기 때문에 내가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성령님의 전입니다. 성령님이 계시는 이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보고 뭐라고 했느냐면 우리 보고 빛과 소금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보고 뭐라고 했느냐면 사도 바울은 우리 보고 향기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편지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고 편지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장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침실이나 여러분의 서재, 여러분의 그 주방이나 어디 여러분의 장소를 선정을 하십시오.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되고 그곳에서 그 공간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앤드류 보나가 이 삶의 3대 원칙을 지었는데 뭐냐면 주님하고 예수님하고 대화하기 전에는 내가 누구에게도 전화한다든지 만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주님을 만나기 무릎 꿇기 전에는 내가 이 삶을 다른 삶을 이 생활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읽기 전에는 내가 다른 것을 하지 않겠다라고 경건을 생활을 하겠다라고 앤드류 보나가 그렇게 원칙을 지어서 훌륭한 영적인 거장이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험을 들어요. 삶을 살다 보면 시험 드는데, 시험이 오는데 이 시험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유혹이 있습니다. 유혹. 근데 이 유혹은 사탄이 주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 유혹에 지면 주님은 이 backsliding이에요. 이 땅으로 떨어져요. 우리가 이 그 유혹에 넘어지면 이 아주 타락을 하게 되든지 해요. 왜냐하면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누가 주냐면 마귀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에서 이기게 하기 위하면 우리는 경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유혹에, 마귀가 주는 유혹에 이기면 축복을 받아요. 다윗이 그랬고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이 시험을 이겼기 때문에 사탄이 주는 시험을 이기면 축복을 준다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는요, 테스트가 있어요. 이 테스트가 뭐냐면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데 이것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테스트의 승격을 통과를 하면 한 단계 올려줍니다, 하나님이. 그런데 이 테스트에 실패를 하면 그냥 그 자리에 현장 유지하는 거예요. 그냥 떨어지지 않고 그런 겁니다. 아브라함의 예가 있고 욥의 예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헌신입니다. 헌신인데 우리가 이렇게 삶에는 이렇게 인생에 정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능선이 있습니다. 1부 능선, 2부 능선, 3부 능선, 4부 능선, 5부 능선인데 처음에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요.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신앙생활가 힘들고 지치게 와요. 그래서 처음에 구원받은 기쁨으로 신앙생활 열심히 합니다. 구원받은 기쁨으로 아주 신앙생활을 잘하죠. 근데 살면 살수록 권태기가 옵니다. 이 권태기에 우리는 인내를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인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내를 하다 보면 아, 자족하지. 아, 이만하면 됐지 하고 자족하게 돼요. 자족. 아, 감사하지. 아, 이만큼 올랐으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 뭐 밑에 볼 만큼 다 봤어. 아, 내가 감사하다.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보다 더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헌신이라는 겁니다. 내 몸을 드리는 거예요. 이 헌신, 이 몸을 들여서 여기까지 정상에 오려면 모든 것이 다 보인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우리 몸을 맡기는 것, 내가 구원받은 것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 나는 주님 앞에 딱 맡겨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사는 것, 그것은 기쁘지만 그러나 이 몸을 이 드리는 것까지, 헌신하는 것까지 여기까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은 헌신의 생활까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책을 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뉴얼입니다. 이 글씨를 잘 읽으면 누구든지 제가 그림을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새신자 기초훈련을 이제 오늘까지 마칩니다. 이제 목장 되시는 목자님께서는 구역원들을 이제 개인적으로 이 양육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이 우리 교회에 이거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어느 교회에 가든지 다 똑같이 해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기초 훈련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반월 침례교회는 반월 침례교회 비전이 있고 사명선언이 있고 실천사항이 있고 지도력 개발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는 이 기본 훈련을 해야 돼요. 이 기본 훈련을 기도를 해야 되고 기초를 닫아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과정을 이 과정으로 이제 하게 될 거예요. 터를 닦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성도면 누구든지 이 기본 교육 훈련을, 우리 교회의 기본 훈련을 통과를 해야 이제 직분도 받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기본 훈련이 이게 16과까지 있어요. 16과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시간 나는 대로 하고 할 거예요. 그리고 제일 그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가정의 가정. 이 가정이 살아야 교회가 부흥이 돼요. 가정이 망가지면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부흥이. 이 가정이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 중에 가정과 교회인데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이 가정이 건강하기 위해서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인생 지침서라는 것을 하려고 그래요. 재정의 자유처럼 제가 인생 지침서를 같이 여러분과 제가 은혜 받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거에서 인생 지침서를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생 지침서를 대로 해서 정말 권위가 서고 축복을 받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니, 나는 뭐 혼자 사는데 해당 안 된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 교인들 다
근데 내가 은혜 받으려고 그래.
목사님,
내가 은혜 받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이 인생 지침서를 통해서 그 가정이 남편과 아내만이 가정이 아니에요.
목사님,
이 가정은요, 가정은 부모와 자식이 가정이에요.
맞아요.
자, 내가 혼자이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에요. 내 부모가 있어요. 그게 가정이고, 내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내 자식이 있어요. 이게 가정을 통틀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공하기 위해서 인생 지침서를 꼭 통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 지침서를 통해서 저도 많이 그것을 통해서 은혜 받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자녀를 내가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를, 그리고 내가 부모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고 내 아내와 남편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 거를 방법을 몰라서 실패하고 깨지고 그리고 상처받아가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스킬이 있어요. 사랑도 스킬이에요. 제가 씨름 선수들이 보면요, 호미걸이, 뭐 안다리, 뒤치기, 이게 그 씨름 선수가 기술로 상대를 제압하거든요. 이것처럼요, 우리 인생도 스킬이에요. 기술이에요. 남편을 뒤집어 엎고 자치고 이기하는 것은 스킬이에요. 이게 그 도구가 꼭 필요해요. 그것은 뭐냐면 인생 지침서가 꼭 필요한 거예요. 그게 지침서가 있는 거예요. 아이 사랑, 누구 사랑 몰라요? 다 알죠. 아이 사랑합니다. 근데요, 괜히 사랑합니다 했다가요, 빰 맞아요. 빰 맞아요. 성도도 있는 거예요.
그게 상황 따라 있는 거예요. 상황. 사람 어디서 네가 날 사랑하냐고 막 패는 거. 그게 스킬이 있는 거예요. 그 장소가 있고 그 환경이. 그래서 인생 지침서를 꼭 저도 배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구상 중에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